안녕하십니까. 생생 특, 특파원 빈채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청보리밭 생태연못 그 주변에 나와 있습니다. 칠월 일일 오늘 이제 하반기가 시작하는 날입니다. 이 청보리밭은 잘 아는 것처럼 드라마, 영화 촬영지입니다. 드라마로서는 도깨비, 사임당, 티비 문학관의 메밀꽃 필 무렵, 영화 촬영은 식객, 도마뱀, 조선 마술사, 웰컴 투 동막골처럼 드라마와 견입해서 여기에 아름다운 모습을 영화와 드라마로 촬영한 곳입니다. 여기는 청보리밭 하단부에 작은 연못이 있습니다. 이 연못 안에 저희들이 잉어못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는 정자, 옛날에 이제 이쪽에 우리가 알고 있는 연못 속에 많은 잉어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잉어에 대한 스토리도 있고, 또 여기에 보면은 좌측에 큰 소나무와 울창한 소나무가 보이고, 어, 생태계의 보고를 할 수 있는 식물들이 어울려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더구나 이쪽에는 조류새들의 낙원인 것처럼 새소리도 아름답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단지 조금만 이 수속길을 잘 보존하고 관리해서 앞으로 이쪽에 오시는 분들이 청보리밭에 청보리밭뿐만 아니라 이 아랫마을의 생태연못, 이곳의 자연의 소리, 새들이 지금 자유를 만끽하면서 이 생태공원을 잘 보존하고 관리하는 것이 저희들이 지켜주는 것이, 이 새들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잘 조성하는 것도 저희들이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나무들 어울려서 이제 칡넝쿨, 생태 연못에 자라는 나무, 많은 식물들, 이런 것이 저희들한테 치유의 마음을 선사하고 저희 마음을 편안한 마음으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자연이 저희들한테 많은 지식과 많은 생각을 하도록 더욱 베풀어 주고 있습니다. 이 자연을 저희들이 더욱 잘 보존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